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약초TV고요. 예, 산약초TV입니다. 예, 이걸로 요즘 많이 만들죠. 이 쑥떡 만드는 주 재료도 쓰이고 있고, 또 쑥비누도 만들고, 뭐 여러 가지 효능이 있는 것이 이거죠. 우리 들녘에서 이 자주 보이는 이 참쑥이고요. 예, 약초TV 오래간만에 한번 영상을 한번 이렇게 담아 봅니다. 뭐 여러 가지 효능이 있습니다. 이 요즘에 뭐 쑥비누 같은 것도 만들고, 뭐 또 한약에 또 한 재료로도 또 쓰이고 있고 그러죠. 예전에는 참 많았는데 요즘은 이제 드물죠, 피어나는 것이. 예.